울릉도 갈 때 풍랑이 조금 일었는데 진짜 고생을 했어요. 근데 광풍이 일면은 진짜 힘들죠. 기도를 꼭 하라는 거예요. 전쟁터에 나갈 때는 두 번을 기도하래요. 항해 나갈 때 두 배로 기도하라는 거죠. 왜냐? 총탄이 빗발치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위험한 거죠. 근데 이 스코틀랜드 속담이 재밌어요. 세 번째로 나온 게 있는데요. 결혼할 때 세 번을 기도해요. 그러니까 항해를 나갈 때보다 세 배나 위험한 게 결혼 생활이다. 근데 이게요, 지금 앞에 있는 하객들 분들 중에 결혼하셔서 오랫동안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마 많이들 공감을 하실 거예요. 결혼 생활이 생각보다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서로 다른 부모, 서로 다른 경험, 서로 다른 교육, 서로 다른 인간관계, 서로 다른 삶의 여정을 거쳐왔기 때문에요. 달라도 너무 달라요. 제가요, 제 아내를 유치원 때 봤고, 초등학교 때 봤고, 중학교 때 봤고, 고등학교 때 봤고, 그 다음에 청년 돼서 봤거든요. 그런데요, 결혼하고 사는데 제가 알던 그 여자하고 다른 여자가 아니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저는 결혼할 때요, 분명히 제 아내가 너무 말을 잘 들어서 너무 밝아서 순한 양인 줄 알고 결혼을 했더니, 글쎄 속에 사자가 큰 한 마리가 숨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첫째 아들을 낳고 둘째 아들을 낳고 애를 키워가면서 이 사자도 새끼들을 낳으면서 사자 떼가 돼버렸어요. 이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요, 아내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달라요. 처음에 생각했던 것하고 많이 달라요. 그래서 힘들었던 과정들이 있었는데요. 아내도 기도하는 사람이고 저도 기도하는 사람이고, 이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 고비를 넘기면서 사람이 점점 서로를 더 용납하고 이해하고 아껴주고 이게 되더라고요. 자, 기도하는 부부가 되라. 요 얘기를 전해주고 싶었고요. 또 하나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신 다음에 하와를 짓는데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여기 보면은 바라는 배필이 아니라 돕는 배필입니다. 이 부부 사이가요, 바라는 게 많잖아요. 상처받아요. 바라는 게 많잖아요. 배신감 느껴요. 바라는 게 많잖아요. 짜증납니다. 열받아요. 아니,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 누가 벌어줍니까? 근데 바라는 만큼 안 돼요. 그럼 이게 섭섭한 거예요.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요, 기본적으로 바라는 배필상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고요, 돕는 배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상대방의 약점, 한계, 부족함, 이런 부분들을 내가 메워준다. 이런 개념이 있을 때 아름다운 가정이 가능한 거죠. 제 얘기 좀만 더 할게요. 저는 집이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부터 일을 했어요. 근데 이제 밭에서 무도 뽑고 시장 가서 장사도 하고, 초등학교 때 신문 배달도 하고, 그러다가 중학교 때 교통사고 당해서 왼팔이 잘렸어요. 팔이 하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걱정을 참 많이 했어요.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이시고 집은 안양천 뚝방 판자촌이고 나는 팔이 하나 없고 누가 봐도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인데 이런 집구석에 어떤 여자가 시집올까? 기도를 진짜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아내가 저한테 시집을 왔는데 여러분, 남편들이 양손 있는 걸 감사하셔야 돼요. 저는 벽에다 못을 못 박아요. 형광등 하나도 못 갈아 껴요. 그 아내가 해야 돼요. 싱크대 밑에 아내가 거꾸로 들어와서 드라이버 들고 펜치 들고 다 수리를 해요. 변기 고장나면은 다 수리를 해요. 뭔가 막히면 뚫어내는 것도 전부 다 아내의 몫이에요. 저는 이제 손톱도 못 깎아요. 아내가 삐지면 손톱이 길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손톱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만약에 아내가 말입니다. 아, 이거 남편이 이걸 해줘야지. 이건 남편의 몫인데 이렇게 바라는 것들만 많다면은요, 저에 대해서 불만만 점점 점점 많아질 건데요. 참 고맙게도 참 감사하게도 돕는 배필의 역할을 해주니까 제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사실은 아내가 저를 보고 고마운 줄 알라고 미안한 줄 알라고 요 얘기를 여러 번 하는데 이 남자 자존심 있잖아요. 그 얘기를 안 해요. 당신이 나한테 시집 온 게 잘 된 거야. 사실 시집 오기 전에 아내를 좋아하는 남자가 굉장히 돈 많은 남자가 쫓아다녔거든요. 그런데 거기를 거절하고 가난한 저에게 시집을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큰 소리 친 거예요. 그 부잣집 얘한테 시집 갔으면 돈 쓰다가 타락해서 지옥 갔을 거야. 나한테 시집 왔으니까 믿음이 이렇게 잘 자랐지. 근데 말은 이렇게 하지만 개인적으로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거의 못하는데 조리에 서면서 고마운 마음이 있어요. 솔직히 미안한 마음도 있고요. 이게 돕는 배필의 모습이죠. 미국에서요, 한 남자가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아내가 남편이 죽은 것을 알리질 않고 이 남편의 연금을 계속 받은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도 세상을 떠나요. 그런데요, 이 받아낸 연금이 2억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여기 댓글들, 해외 클릭된 기사 댓글들 원래 보면은 여기 욕하는 댓글.